안녕하세요. 이번에 또 이벤트에 당첨되어 후기 영상을 남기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네요. 이번에 받은 상품은 귀여운 쵸파 인형 두 개입니다. 루피의 밀짚 모자를 두 손으로 소중하게 들고 있는 분홍색 털모자를 쓴 빨간 옷의 쵸파 인형과 신세계 편의 복장을 한 쵸파 인형입니다. 분홍색 털모자의 쵸파는 뿔도 분홍색으로 표현되어 있네요. 귀 밑, 뿔 밑에 귀도 쫑긋 나왔고요. 신세계 편 쵸파의 경우는 택이 아주 양호하게 보존되어 있습니다. 금고양이 스티커도 선명하게 붙어있네요. 와, 택에 인쇄된 제조 연도를 보니 이천십일 년이네요. 팔 년이나 지났는데 세월의 흔적을 거의 찾을 수 없을 만큼 인형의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. 신세계편의 쵸파의 경우 뿔은 갈색으로 표현되어 있네요. 뿔 밑에 귀는 복슬복슬한 털로 표현되어 있고요. 저희 애들에게 선물로 줄까 생각했었는데 그냥 제가 소중하게 소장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이벤트 선물을 주신 원피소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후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